이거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게 아니 난 이런 기능이 있는 줄 몰랐네. 바다 검색하면 또 바다가 나오고. 이거 써보셨어요? 안녕하세요, 라비입니다. 폴더들을 좀 정리해서 나눠놓는 걸 좋아해요. ENTJ입니다. 네, 계획형 인간. 반려견이면 반려견, 패션 폴더나 장소. 이 구글 포토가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폴더를 자동으로 나눠주더라고요. 덕분에 이런 카테고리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고, 따로 폴더를 또 만들어서 시안 같은 것들이 담겨있는 레퍼런스 폴더를 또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업무나 제작하는 걸 필요한 경우에 제가 실무자들한테 같이 공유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바로 올려야 돼. 1박 2일 하면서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저도 몰랐던 너무 새로운 공간들을 우리나라에서 많이 만났었어요. 또 서울에서 느낄 수 없는 어떤 이런 야경? 이런 걸 보면은 사진을 되게 찍고 싶어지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데, 그때 이 S22를 쓰면은 사실 너무 예쁘게 잘 담겨요. 야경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밤! 이 밤에 찍은 사진 같은 경우에 좀 노이즈 같은 게 좀 끼거나 사진들이 좀 깨지는 어떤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정말 너무 깔끔하고 선명하고, 밤에도 구름 있는 거 아시죠? 그 디테일까지, 여기 그레이색의 구름들까지 너무 선명히 잘 보이거든요. 야경 사진들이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담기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나온다. 바다 사진을 찍었었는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바다를 검색하면 이렇게 제가 제주도, 제가 말씀드렸던 사진 찍었던 바다, 그리고 다음은 하늘. 이것도 제가 제주도 갔었을 때, 와, 아니 여기 다람쥐 가는 것까지 보이겠어. 야, 대박이야. 어떻게 이런 기능이 있지? 저는 셀카보다는 사실 찍히는 사진을 더 좋아해요. 그리고 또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룩들이 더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 있는 찍어주는 사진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어떻게 하면 사진이 잘 나오는지, 다리가 길어 보인다든지 이런 걸 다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다리가 무조건 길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여기 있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다리가. 찍어주는 사람이 잘 찍어야 돼요. 한 장만. 오, 보정하면 되죠. 제가 이제 코가 납작한 친구를 함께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시각적으로 일단 너무 귀엽잖아요. 자는 것도 귀여워서 사진 찍고, 먹어서 귀여워서 찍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귀여워서 찍고, 덩이 사진이 진짜 많아요. 오, 역시 모여있으니까 더 귀여워.
이 구글포토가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폴더를 자동으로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눠주는 것 덕분에 반려견이나 이런 카테고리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고, 사실 또 구글포토 같은 경우에는 이 톤이나 이런 보정 같은 것들을 또 할 수가 있잖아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들어가셔서 이 기능들 살짝만 이렇게 만져줘도 엄청 색감 잘 살아나고 예쁘게 잘 표현이 돼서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색감이 이렇게 나오지? <laughs> 잠깐만요.